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성비가 살짝 떨어져. 지우고 싶은 특정 색소가 있으면은 하는 게 연예인 정도 되려면은 많이 해야 돼요. 얼굴 칙칙해졌을 때는 그냥 레이저 토닝을 하면 되거든요. 어, 이제 몸에서는 색소를 이렇게 뿜어내는 기관이 있어요. 거기서 그 멜라닌 색소를 많이 뿜어내면은 얼굴이 칙칙하고, 적게 뿜어내면은 좀 백인처럼 보이고, 레이저 토닝을 하면은 멜라닌 색소를 조금 녹인다고 해야 되나요? 깨트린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은 좀 피부톤이 밝아질 수 있겠죠.
레이저 토닝을 받으면 연예인처럼 하얘.
아, 욕심이 너무 좀 과한데, 우리가 얼만큼 밝은지는 피츠패트릭 타입으로 나누는데, 피부가 좀 되게 하얗다 그러면은 보통 피츠패트릭 이 타입, 좀 어둡다 그러면 사 타입 정도 되는데, 보통 한국 사람이 이에서 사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냥 지금보다 좀 피부가 밝아지고 맑아진다, 톤을 내가 관리할 수 있다, 그 정도 효과를 기대하시면 되고, 연예인 정도 되려면은 많이 해야 돼요. 네, 이거 말고도. 음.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피코 레이저는 picosecond로 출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짧은 시간에 출력을 하니까 세게 들어갈 수 있어요. 지우고 싶은 특정 색소가 있으면은 피코 레이저로 하는 게 확실히 효과가 훨씬 좋죠. 예. 대신에 기미 있는 환자들이 있어요. 기미 때문에 토닝 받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피코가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기미가 왜 발생됐는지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의 경우는 피부 내구도가 깎여서 기미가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각질을 너무 괴롭혔다던가 너무 피부를 막 문질렀다던가, 그런 경우는 피코레이저로 피부를 더 괴롭히는 게 안 좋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케이스는 그냥 일반 토닝이 나을 수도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부작용이 없게 만들면서 피부톤을 밝게 만드는 시술이기 때문에 효과가 반짝하고 나오는 시술은 아니에요. 한 달 간격으로 여섯 번을 해야 하는데 그럼 육 개월 걸리잖아요, 벌써. 그래서 이 효과를 많이 못 보시는 분들이 좀 답답하니까 세게 해달라고 하세요. 사람마다 최적화된 에너지가 다르기 때문에 무작정 세게 할 수만은 없어요. 뭐 이천 샷, 삼천 샷 막 이렇게 쏘거든요, 토닝을. 어, 그래서 세게 쏘면은 완전히 피부 다 뒤집어져요. 흉터 생기고 화상 생기고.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까지만 우리가 높일 수 있는 거고, 톤을 좀 밝게 하기 위해서 어, 내가 계속 관리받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꾸준히 해야 되는 시술이기는 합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성비는 살짝 떨어져. 피부 하얘니까 리프팅이나 딴 데 돈 쓰는 게 낫죠. 근데 효과가 그럼 제로냐라고 하면은 또 그렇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모드를 조금만 바꾸거나 하면은 피부 결, 모공에도 도움이 되는 시술이고, 피부에 약간의 데미지를 주면서 다시 회복하는 과정을 거치게 해서 피부가 좀 더 맑아 보이게 하고 피부가 매끈해 보이게 하는 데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도 안 해봤고 관심이 있으면은 해볼 수 있죠.
탄 피부에만 효과가 좋은가요?
탄 피부에는 당연히 효과가 좋고, 만약에 지금 타서 화상 상태면은 당연히 시작하면 안 되고 피부가 어느 정도 안정되고 나서 시작하는 게 좋고, 한국 사람들 대부분 어느 정도 칙칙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받으면은 엄청 좋죠. 엄청? 받으면 좋죠. 토닝 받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피부 하얘지기 위해서 받는 거고, 그러면은 자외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요즘에 오히려 자외선 차단을 너무 많이 발라서 오히려 그게 문제예요. 아까 얘기했지만 기미가 왜 생기냐면은 자외선 차단제 바르고 그걸 닦아내는 과정, 피부 내구도를 계속 깎아먹거든요. 우리 몸에는 각질이라고 하는 피부 장벽이 있는데 그게 깎아내면 깎아낼수록 약해져요. 그 약해지면은 색소로 나오는 거예요. 실내에만 있을 거다 그러면은 굳이 자외선 차단제 바를 필요는 없어요. 근데 내가 야외를 나가서 활동할 거다, 그럼 무조건 바르는 게 좋아요. 자외선 차단제 아무리 발라도 자외선 차단제 녹기도 하고, 선크림 바르고 두 시간 지나고 나면은 새로 발라야 돼요. 그 위에 덧칠해서. 그런 게 훨씬 중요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데 바르지 말고 필요한데 정확하게 잘 바르자. 토닝 하면서 이건 되게 지켜, 꼭 지켜줘야 되는, 네, 사항이에요. 지금까지 이제 얘기를 한 게 밝은 피부를 위해서 무슨 시술을 해야 되냐, 토닝이 제일 좋다, 그 얘기를 한 건데, 약한 에너지로 얼굴 여러 번 쏘는 거다, 이 정도의 개념은 아시는 게 좋고, 두 시간 지나지 않게 다시 덧발라 주셔라, 뭐 이런 내용이 좀 중요하다 할 수 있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